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월스티비의 월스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다양한 신발들이 발매가 됐었는데 오전 일곱 시 이지 칠백 아날로그부터 시작해서 열 시에 피오갓, 조던 십일 람벤까지 스니커 매니아들의 잔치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개드릴 신발은 나이키 에어 피어오브갓 레이드 라이트본입니다. 피오갓은 나이키 공홈에서 구입했고요. 삼 분간 에러가 발생했는데 품절인 줄 알았다가 혹시나 해서 에프오 새로 고침을 하다보니 딱 사이즈 창이 떠서 운 좋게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이키 매니아에서 반응은 대부분 실착할 때 너무 이쁘다, 연청이 답이다, 신을 때 십 분 이상 걸린다는 등 다양한 반응이 많은데요. 뭐 쌈디 인스타를 보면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 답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연청 바지에 피어오브갓 레이드 실착이 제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히 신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색의 나이키 박스네요. 옆에 서랍형으로 열리게 되어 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그래도 피어 오브 갓이 뭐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와 함께한 유명 디자이너들이 있는데 그중에 제리로렌조라는 한 청년이 엔비에이를 졸업 후 스포츠 마케팅 회사를 설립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브랜드가 바로 피어 오브 갓이고요. 나이키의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피어 오브 갓 원은 평소 스포츠를 좋아하는 그가 엔비에이 선수들을 위해 제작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다시 신발을 살펴보겠습니다. 흰색 여분끈이 신발에 달려있고요. 전체적으로 크림색의 가죽 and textile 갑피로 러스한 룩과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매우 긴 신발끈 디자인과 X자 벨크로 스트랩입니다. 뒤꿈치에 벨크로로 간편하게 신고 벗게끔 만들었는데 저 같은 사람에겐 그리 간편해 보이진 않습니다. 바디엔 검은색 big swoosh가 자, 자리잡고 있고 중창에는 에어 백팔십 피어오브갓 에스엔 팔삼이 구일육육이 새겨져 있습니다. 에어를 살펴보면 정잔주 매연 기술로 앞꿈치부터 뒤꿈치까지 탁월한 cushioning을 제공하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에어가 보입니다. 인솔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솔을 살펴보면 혀 안쪽과 깔창에 에어 피오갓이라고 써져 있네요.
Outsole은 천구백칠십 년대 발매한 나이키 와플솔을 닮았습니다. 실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어오브갓 레이드 라이트본을 신어본 소감은 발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최소 반업이나 일업을 하셔야 되실 것 같고요. 신을 때는 멋지지만 정말 신고 벗기가 불편합니다. 신을 때 거의 낑낑대며 오 분 이상 소비하는 것 같습니다. 신발 매니아분들은 이 불편을 감수해야 이 신발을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쌈디처럼 멋지게 신어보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